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서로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이렇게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다 잘 될 겁니다. 다 잘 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두 가지 이야기를 먼저 드려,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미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존경하는 대통령이자 노예 제도 폐지에 앞장섰던 아브라함 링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 마트 점원의 점원으로 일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그, 그가 하루는 일을 마치고 이제 계산해서 정, 정산을 하고 있는데 여러 번 확인해 보아도 이상하게도 돈이 계속 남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니 자신이 어느 손님에게 줘야만 했던 그 거스름 돈을 덜 주었던 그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렇게 그는 가게를 마감하자마자 빠른 발걸음으로 자신의 집이 아닌 그 손님의 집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 거스름 돈은 고작 몇 센트밖에 안 되는 돈이었기에 내일이나 혹은 내일 모레 그 손님이 다시 올 때 혹은 다른 손님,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전달할 수 있는 작은 금액이었지만 그 고작 오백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그 금액에 그가 그 늦은 밤 수 킬로미터를 늦은 밤 걸어서 찾아갔던 것은 그 금액이 크고 적음에 따랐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편안과 휴식을 내려놓고 바로 정직함이라는 그 가치를 붙잡았던 것입니다. 이를 통해 그 사람들은 링컨을 신뢰하게 되었으며 그 신뢰로 한 나라의 리더가 되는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또 두 번째 이야기는 또 많은 이들의 마음을 감동케 했던 영국의 유명한 설교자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찰스 스펄전 목사님입니다. 그 목사님은 아주 유명한 애연가였다고 합니다. 그는 이 흡연하는 것으로 오히려 하나님께 난 영광을 돌릴 수 있다고 말하고 다닐 정도로 부끄러움이 없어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런 비판을 받을 때에도 그는 이것은 개인 사생활일 뿐이다 라고 하면서 이것을 정당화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다 하루는 그가 한 담배회사의 광고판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 광고판, 광고판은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 담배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도 즐겨 합니다 라고 광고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는 그 문구를 보자마자 속으로 아차 싶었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내가 이것을 개인 사생활이자 취미라고 여겼었는데 이것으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있었다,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형제를 실족하는 길로 내가 인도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게 된 후부터 그는 그 시작부터 금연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앞서 이 두 가지 이야기를 보았을 때 아브라함 링컨은 나의 권리보다 나의 휴식보다 다른 이의 권리를 먼저 생각하는 정직함을 선택했고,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자신의 취미를 포기하는 사랑의 절제를 선택하였습니다. 이들은 모두 영원한 것을 위해서 자신의 편함과 즐거움을 내려놓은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내려놓은 작은 권리와 작은 자유가 누군가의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가치를 위해 또한 복음을 위해 나의 것을 내려놓을 줄 아는 성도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우상에게 바쳤던 제사 음식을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문제가 고린도 교회 안에서 제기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우리의 권리, 우리의 자유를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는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를 먹을 수 있는 자유가 문제였습니다. 그들에게는 나는 복음을 아니까 괜찮아 라는 그 지식이, 그 지혜가 그들의 가운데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아멘. 우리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바울은 지식에 대해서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지식 때문에 지식이 오히려 고린도 교회에 있는 교인들을 교만하게 만들고 지금 사랑으로 덕을 세우지 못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사 절과 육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아멘. 제가 방금 읽은 이 사 절에서 육 절은 앞서 말했던 그 지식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한 분이신 하나님밖에, 그 예수님밖에 없다고 알고 있는 그 지식으로 말미암아서 성도들이 교만하게 되었고 사랑으로 덕을 세우지 못하게 되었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다른 신이 아닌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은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고 당시 고린도 교회 지식인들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실이었습니다. 제가 이어서 팔, 칠 절을 제가 이어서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아멘. 그러나 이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는 이 습관이 너무나 무섭습니다. 제사 음식 먹는 것에 대해 나는 예수님을 믿으니까 다른 신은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신 되심을 믿으니까 난 제사 음식 먹는 것은 아무 문제가 없어 하며 이 신전에, 우상의 신전에 다녀갔을지라도 어떤 이들은 이 지식인들을 보고 아, 우리도 이렇게 먹어도 되는구나, 되겠구나 하면서 우상 신전에 똑같이 방문했고 믿기 전에 습관대로 먹는 것에만 그치지 않고 그것이 우상 숭배로 이어지는 일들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우상의 제물을 먹을 수 있는 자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이 지식을 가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직 우상숭배 습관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약한 자의 양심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자들의 양심이 더럽혀지고 상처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유를 마음대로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보다 나의 지식을 우선하는 교만한 행동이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교회를 세우지 못하게 만들고 교회를 무너뜨리게 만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교회 지식인들은 나만 잘 믿으면 돼, 내 신앙만 잘 지키면 되는 거야 라고만 생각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팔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면 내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아멘. 그리스도인에게 진정으로 영원한 가치, 영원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나의 편리함이나 권리가 아니라 바로 우리 옆에 있는 형제 자매의 영혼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만을 위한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를 위해 이 땅에서 고통을 당하고 죽임당하신 그 모든 것을 감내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나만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내 주변에, 주변에 있는 형제 자매들, 그리고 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식인들이 다른 그리스도인들이 넘어지는 것을 보았을 때, 알게 되었을 때 나는 딱히 예수님께 직접적으로 죄를 지은 것은 아니니까 괜찮지 않을까 하고 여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이들에게 바울은 아주 무겁고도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지식 때문에 어느 누군가, 연약한 누군가는 멸망했다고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죽으셨는데 나 때문에 마음이 다치고 시험에 들고 멸망의 길로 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 행동으로 인해서, 내 아주 사소한 자그마한 행동으로 인해서 누군가가 실족하게 된다면 그것은 명백히 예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 같은 사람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위해 죽으신 형제 자매가 상처 입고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라면 나의 권리를 내려놓겠다고 마지막 십삼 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나의 행복과 즐거움을 누리는 그 권리도 너무나 좋지만 그것으로 인해 누군가가 시험에 빠지고 실족에 빠진다면, 그 죄의 길로 들어가기 쉬워지게 된다면 나는 과감히 그것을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는 자가 되겠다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좋은 것이 누군가에는 불행이 될 수 있고 누군가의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속에서 우상의 제물은 과연 무엇이 있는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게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이지만 타인의 신앙에는 시험이 되고 걸림돌이 될 수도 있는 나의 권리, 나의 습관, 나의 주장은 무엇이 있습니까? 링컨이, 아브라함 링컨이 자신의 휴식보다 정직을 귀하게 여겼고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취미보다 절제를 귀하게 여겼던 것처럼 우리는 나의 작은 권리보다 형제의 영혼을 더 귀하게 여겨야 할 줄 믿습니다. 지식이 교만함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위한 희생으로 이어질 때에, 영원한 것을 위해 우리가 잠시의 것을 잠깐 내려놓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러한 고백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한순간에 자신의 편안과 즐거움을 내려놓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도 볼 수 있지만 그의 이런 깊은 고백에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온 고백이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피 흘림과 죽음이 다른 형제자매에게 헛됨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 소중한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이어서 이렇게 소개하는 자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말씀인데 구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아멘. 다른 모든 사도들보다 가장 교회를 핍박하고 박해하는 자가 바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세우는 길을 앞장서서 막아섰던 자가 바울이었습니다. 누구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기 위해 노력하던 자였습니다. 바울이 회심했다는 그 소식에 누군가는 우리 가족들을 매질했던 자가, 감옥에 보냈던 자가 어떻게 이렇게 용서를 받고 사도가 되냐며 시험에 빠지는 성도들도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들보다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자신은 씻을 수 없는 죄로 덮여있던 사람이었는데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것이 가능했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죄 용서함과 구원을, 구원을 받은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라면 더 이상 썩어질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해, 복음을 위하여, 영원한 것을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대림절을 맞이하며, 성탄절을 기다리는 대림절을 맞이하며 그 무구보다 완벽한 모델은 예수 그리스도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그 영광의 자리를 내려놓으시고 우리를 영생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희생하신 완벽한 모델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녀라면 그리스도의 희생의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지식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아는 것만으로 교만해지지 않게 하시고 나뿐만이 아닌 모든 그리스도인들, 형제 자매를 사랑하시는 분임을 잊지 않게 하셔서 내가 먼저 형제 자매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들을 위해 먼저 다가가게 하시고 먼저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먼저 복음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